안녕하십니까. 거제도날라리어부입니다. 오늘 날씨는 어제보다 조금 쌀쌀하고 한데 또 해가 나니까 어제보다 조금 더운 것 같습니다. 해가 안 났을 때는 좀 쌀쌀했는데 오늘은 날씨가 우워이 그렇습니다. 황사가 꼈는지 뭐 겨울에 황사는 안 올 건데 이상하게 물도 색깔이 뿌옇고 대기도 부어 이렇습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저기는 지금 잡힐라나? 저기 보이는 배들은 낚싯배입니다. 여기가 감성돔 포인트 자리여서 지금 이 시절 되면 감성돔 낚으러 많이 옵니다. 이제 사람들은 그 갯바위 낚시도 하네요. 갯바위 낚시도 하고 여기는 감성돔 포인트라서 감성돔 낚으러 왔습니다. 이게 한 11월, 12월 정도부터 해가지고 한 3월까지가 여기서 감시가 좀 됩니다. 오늘 날이 영 뿌였는데 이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날이 또 비눗물 풀어놓은 것처럼 허물거하이 그렇습니다. 바다 색도 지금 이제 이어하 이래요. 그래서 고기들이 밥 먹으러 잘 안 올라옵니다. 사료를 조금 전화놓으니까 위로 좀 떴는데 고기들이 한 1m 근처에서 놀고 있는데 물이 뿌여서 안 보입니다. 자.
여기가 한산도, 추봉도, 그리고 그 추봉도가 여기서 요 섬하고 저 가운데 있는 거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 별개의 섬처럼 보이는데 이게 가운데가 짤록 해가지고 이게 그 하나의 섬입니다. 이 두 개가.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게, 가운데 보이는 게 한산도 본섬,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통제영 있는 그 본섬입니다. 이순신 장군이 그 있지요. 한산섬 달 밝은 밤에 그 시전 그 섬이 저 섬입니다. 저기 가면 그 유적지가 있습니다. 기온은 빠진 것 같은데, 아, 날씨가 영구만 우어이 꼭 사람이 그 잘 때 눈이 침침하게 잘 안 보이는 뭐 그런 느낌의 날씨입니다. 조금 더 내일 더 추워질 거라 그러는데, 안 춥지야 되는데요. 걱정입니다. 감성돔 낚시하실 분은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. 고기가 잡히고 낚이고 안 낚이고는 복불복입니다. 어딜 가나 가는 사람은 다 많이 낚고 싶고 큰 고기 낚고 싶은데 그거는 복불복입니다.